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누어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보면 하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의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가 되기, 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누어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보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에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 저기 추위, 더, 더위와 추위는 이제 외부적인 거잖아요.
음.
근데 몸이 그러니까 차가울 때, 몸이 차가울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지금 추위와 하나 되기라고 만약에 했을 때 몸이 차가울 때도,
그러니까 그 추위라고 할 때는 자기 저 추위를 느끼잖아.
예.
추위를 느끼는데 실제로 한번 만져보라고. 어떤가?
아니 그냥 몸은 따뜻한데 그건 이제 겨울의 이야기고, 그러니까 여름에도 이제 몸이 차, 그러니까 몸의 차가움을, 내부적인 그 차가움을 말하는 거예요.
몸은 따뜻하지. 겨울의 얘기고. 어.
내부적인 차가움도 이렇게 하나가 돼서 느껴주면 되는 거냐고.
이제 그래 되면 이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아이고 덥다 더워. 어, 신문에 막 그 텔레비에 막 들살을 지기잖아.
네.
하, 이대 이번 주일에는 막 뭐, 뭐 어떻게 되고 뭐 어떻게. 왜 저하는 것이 보이? 완전히 들살 지기는 것 싶다. 그 사람들은 물결 치는 거지. 잔잔하지를 못한 거지.
제 질문은 외부적인 더위나 추위에 관한 얘기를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외부적인 거는 이렇게 무심으로써 더위와 추위와 하나가 되는 그런 것, 그런 경지가 있는데, 내부적인, 내부적인 거는 몸의 그 내부적인 거는 더운 거는 사실 별로 문제가, 갱년기 증상도 있다고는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음, 몸이 차가울 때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손발이 차갑고. 근데 그것도 이런 방법으로 쓰냐고요.
그거는 이제 그, 저, 저기 뭐지?
단전요?
에너지를 갖다가 새나가지 않는 그런 누진통을 해야 되거든.
누진통? 아,
누진통을 하려고 하면은 늘 숨죽여 몸이 지속돼야 돼. 안 그러면은 코로다가 말이야. 뜨신 그 심장의 기운이 말이야. 다 뺏기버려.
네.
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뉘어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봄 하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쁨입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기쁩니다.
둘로 벌어지면 기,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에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말이죠. 백사십육 페이지 제일 끄트머리 두 번째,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요?
분열되면 찢어지는 아픔이 있고 대립 갈등 투쟁이 있고.
이것은 더위와 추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둘로 벌어진다면 어떤 게 벌어진 거예요? 덥다 덥다 할 때는 뭘 말하는 거예요? 바깥이지, 바깥 온도를 말하지, 기온을 말하지. 그런데 바깥이 덥다 이거지. 근데 자기 몸을 만져보면 차갑거든. 온냉이 하나가, 온냉이 말이지. 둘이 되지. 이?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하나로 모아진다면 뭐예요? 자기 자신의 피부의 감촉을 그쪽으로 하나로 모아지면은 시원하잖아. 왜 자꾸 덥다고 하는 건가 싶지.
하여튼 사람들이 참 뭐 덥다는 걸 빙자해가지고 강이나 저 바다로 해수욕 가가지고 온갖 물놀이 별짓 다야. 어? 별짓 다야. 그렇게 하다 보면 일생이라는 게 잠깐 가버리거든. 영적으로 상승이 안 돼. 사람 구실하기는 틀렸지. 그 다음에.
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눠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눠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뭐야? 싫어한다는 뭐예요? 이게 안 보여서 그러네.
싫어한다는 반응이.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추워지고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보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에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누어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봄 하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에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봄 사십. 더위와 추위와 하나 되기. 더위와 추위를 느끼는 것은 오감 중 온몸의 피부 감각입니다. 더위와 추위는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위와 추위를 느낄 때 불쾌감이 든다는 것은 나와 대상이 둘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로 나누어져 있으면 반드시 좋다 싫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싫어한다는 반응이 일단 나오면 괴로워지기 시작하여 더욱더 더워지고 추워집니다. 이러한 분열과 괴로움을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어떻게 하여야 여기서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더위 속으로 들어가 더위와 하나가 되어 더위를 온몸으로 느껴봄 하면 더위라고 하는 현상이 신비롭게 보여지고 아름답게 보여지고 더위도 기쁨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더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괴롭던, 괴롭던 마음이 더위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기쁜 마음이 됩니다. 둘로 벌어지면 괴롭고 하나로 모아지면 기쁩니다. 좋다 싫다는 생각이 끼어들지 않는 순수의식, 감각이 발로되고 지속될 때 모든 고정관념이 타파되어 텅 빈 공간에 신비와 아름다움과 기쁨의 파장으로 충만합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와 하나되기입니다. 이것이 더위와 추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선 더위 추위인데요. 그 몸 고, 고통? 아픔? 어떤 그 더위를 뭐 그런 식으로 느껴가지고 거부와 저항을 하는데,
그 뭐 하여튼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뭐 몸의 고통, 아픔, 뭐 찝찝함, 답답함, 뭐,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하나가 안 되고 그냥 계속 거부와 저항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아픈 것을 갖다가 아파 봄을 해야 되는데,
네,
싫어, 가! 막 야단치고 막, 뭐, 쫓아내려고 그러니까 한바탕 싸움이 붙는 거지.
더위랑 싸우듯이 음, 아픔과도 싸우고.
어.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이 광대무량하면 뭐든지 다 받아들일 수 있는데, 수용할 수 있는데, 뒤져보니까, 내가 뒤져본데 왜 자꾸 들어올라 그래? 나가! 이거. 그리고 다 수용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수용을 하게 된다는 것이 뭐예요? 그게 받아들인다는 거지. 받아들이는 것을 갖다가 말하자면은, 그, 이야기에서 감, 감내를 할, 할 수 있다는 말을 뭐라 그러지?
면역력.
어, 면역력이 있다. 잘 받아들인 자가 결국 면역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한번 제가 항상 생각이 있는데요. 그 금강경에서 보면은 이제 그 자기가 그 옛날에 여래가 이제 그 가리왕 때 절절 팔다리가 찔릴 때 그때 아상, 인상, 중생 있었다면 나는 응생, 예, 분한 마음을 느낄 거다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느끼는 것으로 하나가 돼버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거기서 나는 빠져가지고 나를 없애버려서 저 일심으로 보내버리면 거기서 관조하는 게 되니까 아픔을 이렇게 안 느낄 수가 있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더위도 내가 더위에 빠져서 하나가 돼서 하면 분열인데니까 덥지 않은 걸로 느낄 수도 있고, 또 그냥 거기에 들어가면서 내가 그냥 무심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내가 그 관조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 더위를 안 느끼는 경우 두 가지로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맞습니까?
내가 못 따라가겠네.
저도 <laughs> 무슨 말씀하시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 못 따라가.
아니요, 죄송합니다. 저, 그 욕심을 여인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내가 뭐 더위 속에 있어. 근데 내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날 여여버려. 그냥 저. 그러면은 내가 없으니까 관조하는 보는 자가 있으니까 보이는 자, 이놈이 막 뜨겁고 괴롭고 한번 보고 있으면 여기서는 더위나 아픔을 바라보고만 있기 때문에 느끼지 않는데 그렇게 생각이 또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가지고 뭐, 안 되죠. 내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내가 없, 없어집니까?
나를 비운다는 것도. 아, 그냥 잠깐 생각이 맞습니다. 여기가 이 더위하고 하나 된다는 용어가 나와서 저는, 저는 평소에 더위가 막 느껴지면은 하나가 돼버리면은 별로 더운지 모르겠대요.
근데 그 하나가 된다는 말이 그게 참 듣기가 아주 참 고약한 소리입니다.
그래요?
그게.
아니, 내가 그냥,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되냐의 문제가 지금 규명이 돼야 되지.
네,
하나가 된다 그러면 뭐 요술 불 방망이 같잖아. 도대체 어떻게 더위와 하나가 된다.
내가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가 된다는 것을
더위가 싸우지 않는데.
수용하는 거죠.
네네.
수용해가지고 더위를 느껴보면, 느껴보면 되지.
같이, 같이 놀아버려요. 네.
난 놀아서 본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더위하고 놀아. 더위를 수용해, 느, 느껴본다.
예. 예, 느껴봐요.
그렇게 말하면 그거, 그거와 통하게 되잖아요. 지금 새로운, 새로운 어법을 갖다가 사유와 사색을 통해 가지고 갖다 놨는데 옛날 법으로 가지고 호랑이 담이 먹던 그 논리를 가지고 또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답답하지.
과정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 말씀을 아는데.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배우려고 그러면요.
음.
저도 그런 오류가 많았거든요. 맨날 아는 게 나와가지고 그거를 계속 울거먹고 있더라고 내가. 그러면은 내 머릿속이 시끄러워가지고 공부가 안 돼요. 기존에 남아있는 게 대가리에 꽉 차 있어가지고 새로운 게 안 들어와. 이 대가리에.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제 배우는 자세가 참 중요한데 뭐 이렇게 한번 치환을 해버려요. 옛날에 배웠던 거하고 똑같은 말이네. 어? 이게 그건가? 맨날 이 생각하다가 못 배워. 정작 중요한 선생님 말씀은 안 들려.
그러니까 솔직히 그 전에 배운 거는 실패해서 여기 오신 거잖아요, 솔직히. 되셨으면 여기 안 오셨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기존에 불교 공부를 하셨든 기독교 공부를 하셨든 무슨 공부를 하셨든 뭐가 돼가지고 여기 오신 건 아니잖아요. 됐으면 거기 계속 공부를 하셨겠지. 그러니까 안 돼서 여기 오신 거니까 기존에 배운 거는 솔직히 싹 그냥 여기서 처음 새로 배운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배워야지 선생님 말씀이 들릴까 말까 해요, 저도. 그것도 솔직히 이게 되게 저도 한 십 년 고생해요, 십 년. 십 년 이 아르마리가 대가리에 있어가지고 아는 척 하다가 십 년 세월을 보낸 거야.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외람된 말씀은 이제 절대 그 이렇게 보고 못 자고 그러면 절대 얘기를 안 하거든요. 내가 한번 증험을 해봤어. 그랬더니 좀 효과가 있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기회가 되니까 한번 느껴보는 거. 에? 공부에는 방해가 될 수 있고, 제가 이때 한번 <laughs> 선생님 여쭤봐야지.
아니, 말씀하시는 건 좋은데 아까,
그러면 내가 항상 죽을 때 막 그냥 하거든. 그것이 이제 깨진다 이거야. 응?
아까 무슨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그랬냐면 금강경에 뭐 사구 뭐 저기 뭐 부처가 뭐, 뭐 팔다리 잘려가지고 그, 그 왕한테 어?
그래서 예, 예.
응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는 솔직히 뭐 더위 추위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막 그런 얘기는 솔직히 그렇잖아요.
이제 더위를 이기는 거고, 이거 나 거기는 고통을 그냥 벗어나는 게 구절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것도 이제 하나 느낌이니까 이게 삭막하지 않을까, 좀 상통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그럼 뭐 예를 들어서 그 부, 부, 부처가 뭐 보는 자가 어디 어디로 보내가지고 그걸 간주한다?
의문이,
이거는 뭐 그 전에 선생님 배우신 거 아니에요? 어디로 보는 자를 어디로 뭐 초월해가지고
아니 우리도 지금 보는 자가 항상 돼야 되잖아. 지금 바, 바라보는 자, 밖에 보고.
보는 자가 어디, 어디로 가, 어디로 가서 보는 자가 가지고 초월해가지고 그걸
근데 그, 저 몰라, 본래의 나라고 그럴까? 그, 저, 항상 바라봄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첫째 밖을 보고, 그 다음 내 몸 안을 보고, 또 안에서 늘봄 있고, 응? 그러니까 이제 봄의 차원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도 개념 정리가 솔직히 조금 우리가 배워, 더 배워야 될 거예요, 솔직히.
똑같이 봐봐.
이제 앞으로 책이 계속 진행이 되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개념은 제가 알고 있는 개념하고 틀리거든요. 전혀 봄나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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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이렇게 봐가지고 막 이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책에 있는 그대로, 어? 예를 들어서 돌아봄, 돌아봄이잖아요, 돌아봄. 그 돌아와가지고 그 없는 데까지 이르면은 또 그게 또 바라봄이 되고, 그 늘 보는, 늘봄이 되고, 막 이런 거, 근데 뭐, 뭐, 뭐 어떻게 해가지고 저기 초월해가지고 뭐 이걸 본다? 뭐 이런 거는 더 헷갈려요, 솔직히. 예, 공부하면서.
다만 좀 이렇게 항상 헷갈려가지고 의인돼서 한번 이제 조용히 한번 여쭤봐야 되는데, 근데 그럴 기회가 없으니까 또 한번 그냥 가서 한번 제가 여쭤보는 거야.
예. 아, 이런 여쭤보시는 건 좋은데, 이제, 저도, 왜냐하면은, 예, 저도, 저도 몇 년 동안
아,
내가 의식을
고생을
근데
해버린 게 아니고
해봐서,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
예,
어, 뭐든지 간에 진실하게 토론을 해야 돼.
내가 그걸, 그걸 추측하는 게 아니고 아니야.
예, 그걸 알죠.
그냥 내가 굉장히 고민했어.
예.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이때 물어볼 수 있는 사람 선생님밖에 없다 이거야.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두드려 맞는 거야. 이게.
아니, 뭐,
<laughs> 그래서 진짜 그러지 않고 내가 딱 있어버리면 이것이 응어리가 이제 이거 필요 없는 거 빼내야 되고, 예? 그래야 되잖아. 근데 기회가 없으니까 그때 한번 좀 공부가 이 지금 방해되더라도 외람되게 한번 여쭤보는 게 이제 공부가
아, 뭐, 이렇게 하면서 저도 공부를 하는 거예요. 저도 뭐, 저, 예, 저도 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에요.
잘 느껴보려고 그러는 거야.
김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건.
근데 이제 저는, 저는 이제 책에 어디서 보고 십 분에 난 적이 절대 않거든.
예.
내가 한번 느껴서 어떤 느낌이 왔을 때. 그랬으니까 이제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는 거야. 근데 어디 신문에 뭐 보고 와서 막 지고 재가지고 막 이렇게 물어본다 그런 것은 전부 나도 싫어하고, 아니, 맞지 않는 거야. 내가 이제 느낌을 한번 받았어. 어머니가 굉장히 혀가 예민해가지고 이 맛을 잘 아셔. 그래도 싫으면 그냥 탁 좋으면 막 고기만 먹고 그래. 그런데 저는 그냥 그것이 분별심이 생기는 것 같아서 싫어가지고 아예 그냥 맛을 안 봐버린 거야. 근데 맛은 아는데 싫어하고 나빠한 게 없어. 그래서 나는 굉장히 어머니하고 달라가지고 편하게 지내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뭔가 하고 이제 이렇게 있다가 책에서 이제 선생님들 나오면 한번 이제 그냥 생각하게 여쭤보고, 그래야 내가 좀 궁금했던 게 여기서 그냥 알아차리고 하고 그러거든.
아유, 그럼,
그런 거지 뭐 내가 뭐 한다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막 책에 반해서 막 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말 잘못해서 오해받기가 쉬워요.
아니, 뭐, 이제 서로 말하면서 서로 배우는 건데요.
<laughs>
이제 사실 말하는 법도 저도 여기서 배우고 있고, 생전 말하는, 말할 줄도 몰랐어요. 조리 있게 말하는 것도 여기서 배우고 있고, 저도 뭐,
자, 나갈까요, 이제?
네.
예.